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강명진 대표님, <laughs> 원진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뭐 나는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어. 가슴 운동 프레스 못한 지 좀 꽤 됐다. 어, 플라이만. 근데 플라이만 해도 충분히 가슴 운동은 잘 되더라고요.
음. 음. 주성아, 어설프게 삼십이 킬로그램, 삼십육 킬로그램 잡을 것 같으면 플라이를 삼십이, 삼십육으로 하는 게 나아.
예.
한번 해봐봐. 어.
으차.
아빠 전화기 빨면 안 돼. 지지야, 지지. 아빠 전화기 들어. 음. 아이고, 이쁘다. 응? 응? 응원해줘. 카운트 시작. 응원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너구 둘이 오늘, 둘 다 오늘 이 더운 날씨에 뭐, 덥게 운동하노?
아, 아, 아.
윤성이는 오십 킬로그램. 되, 되겠나? 색깔이 다 올라온 것 같아. 예. 어제도 이쪽으로만 빨가더라고.
예.
어, 좀, 좀 지쳐 보여, 몸이. 페이스 조절해.
예.
선탠도 너무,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예.
어, 그 정도면 괜찮을 거야. 딱 그 피하 수분 빠지고. 근데 물에 한 번씩 들어갔다 나와, 주성아.
예, 물에 들어갔습니다.
어.
아니요, 사람이 근데.
한 이십, 뭐 이십 분이나 삼십 분 간격으로 타이머 맞춰놓고 물에 그때 그 들어갔다 나오면 괜찮아.
예.
어. 너무, 너무 선탠만 이제 하고 있으면. 이, 이 지쳐. 둘, 셋. 아까 조금 해졌네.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윤성아, 십팔 킬로그램짜리 앞에다 놔봐. 쭉. 십팔 킬로그램짜리 잡아.
분명히 작년보다 등이 좋아졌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쭉. 아홉, 하나만 더. 오케이, 바로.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성아, 마지막에 삼십육 킬로그램.
예.
어. 안으로, 안, 안으로 가고 하나, 하나.
이제 곧 나올 신상 나시 조금 더,
이쪽으로 맞춰. 그렇지. 이쪽에다 맞춰. 쭉, 그렇지.
좀 더 위로 올라가서 만들어질 거야, 로고가.
이쪽에다 쭉 맞춰. 쭉, 그렇지. 이쪽으로 쭉, 오케이.
이제 이게 사람들이 그 많이 물어보는 제일부 적힌 낫이 있다 해야 돼, 운동할 때 입는 거. 그걸로 해서 이제 나온 거. 어, 가슴아.
그러니까. 자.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쭉, 오케이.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오케이.
주성아, 이번에 시합 갔다 오면 검사 한번 해보자.
예.
왜 그러냐면 네 가슴에 왼쪽에 힘이 안 들어가. 이 운동할 때. 이게 지금 대칭 나가는 게 빠지, 난 빠지면 좀 달라지겠지 했는데 빠져도 똑같네. 이게.
수축할 때 이게 딱 요까지만 오면은 힘이 들어가는데 더 들어와 버리면.
아, 거기 가, 여기까지만 가면 되기는 되는데 그, 그 문제가 아니고 내, 신장을 시켰을 때 결이 달라, 결이.
어.
신장을 시켰을 때 뭔가 힘이 이게 잡으면서 쭉 신장이 돼야 되는데 이게 이쪽은 풀려 있어. 너 제이크 틀레 딱 짰을 때 한쪽은 나가 한쪽 안 나가는 그 느낌 있잖아. 그거 안 와. 제이크 틀레가 딱 이게 muscular 딱 짜면 한쪽은 쫙 나가 한쪽 안 나가거든. 어? 입맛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약하지. 제이크 틀레가 단점이 가슴인데. 힘 딱 줘봐봐. 약간 좀 일단 조금 더 빼보면 좀 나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어. 아침에 공복 백 킬로그램?
예.
체중은 딱 작년 체중 나가겠다. 네, 여기서도 한 칠 킬로그램 정도. 좀 구십사 킬로그램 딱 나가면 좋겠는데 이번에. 플래시 좀.
매년 체중이 오를 것 같은데 안 오르네. 근데 체중 대비 몸은 바뀌는 것 같은데 체중이 많이 안 오르네.
작년이랑 똑같아요?
아마 그런 비슷할 것 같은데?
운동을 조금만 좀 세게 해야 된다니까. 저 주정이는 지금 이게 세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그걸 네가 네 몸에서 그걸 견디질 못하니까. 진짜야, 진짜. 쌤이 왔을 때 답은 그거일 것 같아. 조금 운동을 좀 세게 좀. 피시는데 절대 중량 잡지 마. 이제 시합 때 칠십 킬로그램 잡으면 확 그냥 칠십 킬로그램 짜고 만들어 보려니까. 애들 따라하지 마.
예.
너는 애들 따라하다가 그 다쳐.
예.
주, 주성이 내가 볼 때 고중량 아닌 것 같아. 중정도로 해가지고 좀 강하게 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중간, 중간 레벨 정도. 때로는 고중량도 필요하기는 필요하는데 너무 무모한 거, 무모하게 들어가면 안 돼. 가면 갈수록 너한테는 고중량보다는 이게 이 볼륨이 그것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아. 그래, 또 특히 classic physique니까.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너도, 너도 플래시 문제구나. 하나, 하나 더. 쭉, 오케이.
짜짜.
음, 체스트 받아. 어이구, 이쁘다, 저 새끼.
덤벨 아까 형님이 들고 오셨었죠?
어, 왜?
이때까지 계속 짝재기를 하고 있었다.
아, 나도 볼로 봤네.
십팔, 십육이에요.
어. 야, 아까 치면 왼쪽이었냐, 오른쪽이었냐, 그러면, 니.
모르겠습니다. <laughs> 윤석열 암살 시도하셨다네.
네가 카페인 카페인
나 방금 알았어, 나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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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이거 누구한테 지령 받았나, 이거 확인해봐라, 이거. <laughs> 이거 어?
닐, 닐 다윈이 윤석열한테 편지 쓴 거 아이가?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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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지.
자기.
하나,
네가 암살 시도 먼저 했어.
둘,
카페인을 뭐 한 스무 개를 먹어.
셋, 아홉. 인클라인은 좀 나은데, 이게 달라, 느낌이. 그래. 두 개 더. 하나. 이게 나는 원래 쭉, 비시즌 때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거든. 우리가 이게 축이 다르니까. 일단 좀 더 지켜보지, 뭐.
후.
등이 작년보다 좀 좋아진 것 같아, 뚜꺼기가. 근데 우리, 우리끼리만 알고 있는 그 느낌인 것 같아.
예.
어? 그리고 네가, 내가 봐도 아무리 봐도 이 백 포즈가 옛날만큼 어깨가 안 넘어가.
사이즈가 커서 그래.
어? 그러니까 좋게 생각해 표현을 하자면 그건데, 어? 이게 또 한 가지 이유가 뭐냐면 강약의 조합이 너무 안 맞아서 얘가 강해서 그렇거든. 사이즈가 커진 게 아니라 나는 내가, 내가 봤을 때 어깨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 많이.
예.
어. 지금 얘하고 얘가 엄청 강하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자꾸 앞으로 당겨가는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일곱, 쭉 하나 더 가보자. 쭉, 쭉, 오케이. 덤벨로 하니까 좀 낫냐?
아, 하나만 먹어.
여덟, 아홉, 쭉, 오케이.
그리고 저번 주에
백이 순서를 안 하고
어, 이렇게
서울에 이제 촬영 다녀오고, 와, 몸이 많이 지치더라고. 이번 주에 수업을 이제 안 하거든.
열,
오후에.
하나,
아, 컨디션 관리해야지.
둘,
몸 좀 많이 쉬면서
셋,
회복을 좀 시켜. 근육이 지쳤어.
넷, 네가 이쪽 앞으로 좀 덜 내리거든. 더 많이 내리고.
근데 이쪽이 아파가지고.
어? 어? 그걸 밀어내야지. 우와, 놀래라. 하나, 둘, 어, 이거 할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네. 어? 네. Decline 할 때가 뭔가, 뭔가, 뭔가 좋아 보여. 네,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영아, 그 근처 채권도 알아놨다 그랬지?
어, 헬스장 따로 안 알아놨습니다.
혹시 네가 뭐, 뭐 화요일 날 오후에 다섯 시 도착이면 그냥 뭐 그날 쉬는데, 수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유산소 좀 할 겸 해서 전신 한 바퀴 있잖아.
아,
순환, 머신을 가볍게 이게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예. 아, 그럼 알아보겠습니다.
어. 근데 그 근처가 좀 안전하면 다행인데, 막, 막 불안전하면 바깥에. 근데 그 친구한테 미리 좀 물어보면 안 되나?
아, 그 위험한 구역은 제가 받아놨습니다.
어.
어디가 위험한지.
셋,
몸 어떤데?
넷,
몸 어떤데?
다섯.
<laughs> 생각보다 <laughs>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이 지점에서 밀어내. 얘를 밀어내. 쭉,
근데 이 닐 다윈이
쭉,
시합 텍사스니까 한 칠, 팔 주 전에 올린 몸 상태랑 최근이랑 비슷해.
쭉. 오케이.
별로 크게 달라진 게 없어. 미리 몸이 나와 있던 페이스고 나는 시합에 맞춰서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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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트를 박 올리고 있는 추세라 가지고 지금 이제. 그리고 걔가 백이 좋은 줄 알았는데 막 또 엄청나게 특출난 백은 아니더라고. 백이 체형이 좋아. 몸이 예쁘지.
허리 엄청 얇.
어.
여기 진짜. 너 이거 허리 열고 머리 잡고.
허리 모르던데요? 허리 두 사람 비교하니까
아, 난 허리가 많이 길지.
야, 짧아.
이번에는 중요한 건 이기려고 하지 말고 너 자신을 뛰어넘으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뭔가를 마음 편안하게 갔다 와. 어, 어, 둘, 어, 셋,
걔, 걔 못생겼다.
그건 별 위로가 안 돼, 형님.
<laughs> 넷,
<laughs>
다섯, 열두 개 더. 하나, 하나 더. 쭉, 오케이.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을 아는 거야.
예.
완벽하게 알 수는 없지만 단 한 번 조금이라도 이렇게 경험을 해보는 거, 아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번에 뭐, 뭐 분명히 모르게 잘 나와. 잘 나오는데 그건 뭐 누굴 이기네 무하네 지금 그런 생각하지 마. 예, 너 컨디션만 잘 뽑아내면 괜찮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어. 회의대는 또 처음이고 그러니까 그 부담감을 내려놔, 내려놔. 어.
진짜 올해 이렇게 막 짜잘짜잘하게 몸이 이제 아프면서
음.
원래는 딱 시즌 초, 스타트할 때 초반에 아 이번엔 진짜 운동 작년보다 더 세게 해가지고 강도 있는 몸 더 만들어야지 했었는데 점점 아프니까 무사히 일단은 시합 때까지 완주하자 생각으로 했거든.
플라이는 뭐 잘 나오네. 더 내리지도 말고 뭐 그대로만 해. 이쪽만 항상 밀어내, 밀어내. 내릴 때. 어깨가 아플 때는 항상 밀어낸다 생각하고 막. 그래서 아, 하나 더 가봐.
근데 일단 그게 또 목표긴 하지.
쭉, 오케이. 응.
부상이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그, 그 말이 무색할 정도로 그래서 몸을 좀 뽑아내는 게 목표긴 했지. 헤이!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어, 우와. 근데 올해 시즌은 뭔가 엄청 빨리 지나가서 시간이 역대급으로 좀 빨리 시간이 갔다.
다이어트 기간은 비슷해요?
어, 다이어트 기간 이런 걸 떠나서 원래 시합 준비를 하면은 조금 시간이 더디게 간다고 느껴질 때가 있거든. 배고프고 막 힘들고 이러니까. 원래 이상하게 올해는 좀 빠른 내가 원래 사람이 막 이게 마음고생하고 하면 또 시간이 더 안 가잖아. 근데 올해는 내가 시합 준비 이때까지 하는 거 통틀어서 제일 마음고생을 어떻게 보면 많이, 많이 했거든. 지금 와서 이제 시합이 다 왔으니까 얘기할 수 있지만 어느새 시합이야 이제. 다음 주 시간 잘 갔다. 그래서 이게 많, 진짜 느낀 게 많거든. 올해는 그 좋지 않은 상황에서 좀 잘 극복해가는 법을 좀 배운 것 같다, 올해는. 좀 이제 대하는 태도들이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었던 해인 것 같아. 내가 막 이겨내려고만 했으면은 오히려 더 나를 무너뜨렸을 것 같거든. 근데 그냥 잘 받아들이고 아프니까 아 뭐 어쩌겠노. 어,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냥 해보자 하면서 어, 그냥 받아들이고 쭉 이어나간 게 좋았던 것 같아. 어, 그래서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막 너무 우리가 인생을 대할 때 너무 이겨내려고만 안 했으면 좋겠다. 좀 그냥 이제 어 받아들이고 어, 그 속에서 이제 내 스스로가 해답을 찾는 거지. 이걸 이겨내려고 하다 보면 해답을 찾기보다는 나를 계속 무너뜨릴 것 같아. 음. 때로는 그냥 그 들이닥친 상황에서 받아들여가지고 어, 어제 내가 <laughs> 유튜브를 딱 보다 보니까 알고리즘에 쇼츠가 떴는데 그 복싱에서 다운되면 십 초의 시간을 주잖아. 근데 그 십 초라는 시간 동안 이제 회복하고 일어나라는 뜻으로 십 초를 주는 거다. 이제 인생도 그거에 막 빗대더라고. 어, 넘어져도 괜찮으니까 그 시간 안에 일어나서 다시 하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음, 내가 넘어졌으니 그냥 그 넘어진 시간을 받아들이고 어, 다시 일어나서 재개하면 되니까 어, 잘 받아들이는 거야. 우리 몸이랑 심리는 밀접한 <laughs> 연관이 있으니까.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건 괜찮아. 가볍게 하면.
아파요?
그냥 불편한 정도.
병원 가서 주사 맞으셨어요? 그때 쌤, 선생님.
그게 스테로이드 주사 이거 막 통증은 이제 확실히 많이 줄어든다대. 나도 그 이건 안 맞아봤는데 이게 일시적으로 통증만 잡아주는 거니까 계속 안 좋아진다 하더라고. 아픈
통증을 잊게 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진짜 그냥 통증만 없어지는 거야.
감각을 없애는.
어어. 그러니까 이제 안 좋은 상태에서 그냥 통증이 없으니까 <laughs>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마사지 갈까요, 완전히.
그렇긴 하죠.
그래서 안 맞았어. 어, 그냥 좀 참고 지금처럼 이렇게 되는 선에서 운동하다가 시즌 마무리하고 몸 좀 쉴 수 있을 때 그때 치료를 받고 이렇게 하려고. 사람들이 이제 컨디셔닝에 대해서 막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더 빼야 한다 뭐 이렇게. 원래 나는 스타일 자체가 미리 만들어 놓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딱 무대에서 몸이 좋게끔 어, 작업도 할 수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좋은 모습으로 올라갈 자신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 푸시업은 뭐. 근데 나는 그래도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나도 이십 대 초반에는 시합 준비하면 에 했거든? <laughs> 좀비처럼 일할 때. 근데 그게 진짜 못쓸 짓이란 걸 내가 깨닫고 그 후부터는 이제 안 그러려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시합도 그리고 트레이너로서의 일도 열심히 했다라고 나는 그거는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어.
이 원진 대표님 보고
보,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터뷰 한다.
<laughs> 강명진 대표님, <laughs> 원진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뭐, 나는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어.
갑자기 막 대표님 인터뷰 하는데.
갑자기 그 유튜브 캡처 돌리면서 지랄하네 이러시고 <laughs> 올리시는 거예요, 스토리로. <laughs> 착각하지 마라 주성아 하시는 거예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넷, 다섯.
수고했습니다. 땅에서는 하루 가잖아.